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9일 복된 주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1절로 40절인데요. 제가 2장 34절에서 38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이어지는 말씀은 또 다른 한 여인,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가 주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또 아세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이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요, 오늘 전체 본문 안에서는요, 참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많은 주제가 나옵니다. 저는 네 가지로 이것을 간추려 보았는데요. 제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가난한 가정의 아름다운 제사를 위하여라고 하는 주제를 볼 수 있습니다. 2장 21절로 24절이고요. 두 번째는요, 이스라엘의 영광이며 이방의 빛으로 오신 예수라는 또 주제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는요, <clears throat> 성령의 감동으로 움직이는 때마침의 은혜라는 것이 또 나옵니다. 2장 27절, 38절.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생각한다면은 시므온과 안나의 영성으로 살아가기. 이렇게 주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전체를 어떻게 한 가지 제목을 정해야 되니까 저는 시므온과 안나의 영성으로 살아가기, 마지막 네 번째 주제를 오늘의 큰 타이틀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이 네 가지 주제를 함께 오늘 주일의 말씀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가난한 가정의 아름다운 제사를 위하여라는 그 말씀이 2장 21절 24절에 나옵니다.
이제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들의 가정에 위탁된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 아기 예수 탄생 후에 8일이 되었을 때에 율법의 전례를 따라서 할례를 행했지요. 그것이 12장 3절, 레위기 12장 3절에 나오는 8일 만에 하는 할례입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레위기 12장 4절 이하의 말씀에 의하면 레위기 12장 전체가 산모 정결법에 대한 말씀이에요. 근데 12장 4절 이하에는요, 산모가 남자아이를 출산했을 때는요, 33일이 또 더 지나야 돼요. 그리고 그때 그렇게 돼야 정결하게 됩니다. 그때 산모 정결법의 예식으로서 1년 된 어린 양과 집비둘기, 산비둘기를 드리는 예식이 있죠. 지금 본문의 말씀에 나타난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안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드리는 제사는요, 이미 8일 만에 드리는 그 할례는 했고요. 지금 이건 33일 지나서 거의 40일 만에 올라가 드리는 정결예식, 산모 마리아의 정결예식을 위한 지금 제사를 드리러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참 하나님께서 이 산모 정결법에 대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사정을 다 알아주시기 때문에 레위기 12장 8절에 보면요, 1년 된 그러한 그 양을, 어린 양을 들여서 제사할 힘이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산모들은 집비둘기나 산비둘기 이것으로서 제사를 드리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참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의 사정을 다 아시고 그들이 정결함을 받을 수 있는 길들을 이렇게 열어놓으신 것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는 이제 마리아와 요셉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바로 가난한 사람들이 드리는 그러한 정결 예식의 제물로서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를 드리는 그런 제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본향, 자신들이 살던 터전을 떠나와서 지금 베들레헴에 와서 지금 아기 예수를 낳고 보내고 있는데 지금 타관 생활이죠. 나그네 생활이에요. 뭐가 있겠습니까? 친척도 없고 참 어려운 생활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요, 아직 동방 박사들이 방문하지 않았을 때예요. 동방 박사들이 방문했다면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으니 어린 양은 뭐 한 마리 제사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잘 이 성탄에 관련한 마태가 전하는 기록과 누가가 전하는 기록을 잘 구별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 탄생한 그날 밤에 와서 경배하고 축하한 것은 누구예요? 목자들이에요. 베들레헴 들녘에서 양치던 목자들이었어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요, 적어도 40일이 더 지나서 마리아와 요셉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정결예식까지 하고 난 그 이후에 동방 박사들이 도착했으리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지금 마리아가 지금 산모의 정결 예식을 드리는 예물이요, 가난하고 구처가 없는 사람들의 정말 주머니 사정을 다 알아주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제사를 드리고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후에 동방 박사들이 와서 경배하고 드리고 간 황금, 유향, 몰약 이런 예물들은요, 애굽에 가서 이제 또 지시를 받쳤습니까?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고 하니 애굽으로 피하라. 애굽에서 생활할 때 거기는 더 이방 나라죠. 베들레헴만 해도 같은 이스라엘 경내 안의 땅이지만 그때 이방 애굽에 가서 얼마나 그 자금이 필요했겠습니까? 동방 박사들이 와서 준 경배하고 예물로 드린 이런 것들은 애굽의 도피 자금으로 사용됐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해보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중요한 것은요, 궁핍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레위기 12장이 말하는 산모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집비둘기나 산비둘기라도 그렇게 갖추어서 하나님 앞에 말씀에 따른 제사를 드리는 이 가난한 요셉 마리아 부부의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가 참 마음이 막 다져요. 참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더 마음이 다지는 게 있어요. 뭐냐면 없는 사람들의 사정을 다 아시고 그렇게 1년 된 어린 양을 드려 제사 드릴 수 없는 경우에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라도 드려서 제사를 드리라 하신 그 가난한 자들의 사정을 알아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배려하심, 그것이 마음에 또 닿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나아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고심하게 될 때 내가 양을 드릴 만한 황소는 그만두고요, 굽과 뿔이 있는 황소는 그만두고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러나 가난한 자로도 능히 준비할 수 있는 집비둘기나 산비둘기라도 와서 가지고 와서 제물로 삼아 드리라고 하는 바로 그것이 정말 예수님께서 후에 가난한 고매의 두렵돈을 칭찬하신 것처럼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가난한 가정의 아름다운 제사를 위하여 내가 따라야 될 요셉 마리아 부부의 아름다운 정결 예식의 제사의 모습, 이렇게 먼저 마음의 첫 번째 주제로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생각하는 것은요, 이스라엘의 영광이며 이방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요셉과 마리아 부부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clears throat> 두 가지를 했어요. 첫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결 예식으로서 산모 정결 예식을 따라서 그렇게 산비둘기 집비둘기로 제사를 드린 거고요. 또 한 가지가 또 있어요. 뭐냐면요, 출애굽기 13장 1절로 2절에 의하면요, 초태생, 사람이든 가축이든 초태생은 여호와께 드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을 하나님께 바치는, 드리는 그런 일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 이 부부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 뭐냐면요, 시므온이라고 하는 한 노인이 마리아로부터 아기 예수님을 품에 자신이 전달받아 안고서 아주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놀라운 장래사를 예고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2장 30절 32절에 보면요, 주재요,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주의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나이다. 지금 한 노인, 시므온이라고 하는 노인이 지금 처음 보는 마리아 요셉 부부의 품에 안은 아기 예수님을 자신이 품고 지금 예언시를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시므온이요, 이처럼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장래사를 말하는 가운데 또 다른 말도 했어요. 마치 근데 이 말은요, 후반부에 나오는 이 말은요, 마치 폭풍을 몰고 오는 먹구름처럼 예수님의 생애를 불길한 그러한 그 기운으로 덮는 그런 말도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2장 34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에는 좀 어두운 구름이 낀 것 같은 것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 아기의 장래, 마치 검은 그 구름이 몰려오는 것처럼, 폭풍우가 몰려오는 것처럼 아기 예수님이 자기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에 대한 고난의 그림자가 여기서 드리우고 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요, 이미 자기가 아기 예수를 임신하기 전에 천사 가브리엘에 전해준 수태고지를 통해서 자신의 품에 있는 아기 예수가 장차 어떤 일이 있겠는지를 알았는데요. 또 그 밖에 출산하던 날 베들레헴 들녘에서 달려온 목자들의 그런 예발을 보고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으며, 지금 산모 정결 예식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한 이곳에서는 다시 세 번째, 지금 또 한번 시므온의 예언을 통해서 자신의 품에 안겨진 아기가 이스라엘의 운명을 한 몸에 지고 난 아기이며 더 나아가 세상 이방의 희망이 되기 위해서 태어난 아기인 것을 여기서 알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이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마리아 자신에게도 칼이 마음을 찌르듯 하는 일이 있을 것을 예고받게 되는데요. 이건 뭘까요? 훗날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될 것을 미리 암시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달리시는 복음서 이야기들, 요한복음 20장 보면요, 예수님 십자가 곁에 이 마리아가, 어머니 마리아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칼이 가슴을 찌르듯 하는 고통을 담아야 됐을까요? 바로 이 예언이 그대로 행해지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사랑하는 자 요한에게 부탁하죠. 보라, 너의 어머니니라. 어머니 마리아를 제자 요한에게 맡기는 그 장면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시므온의 이 예언이 지금 예수님에게 또 마리아 자신에게도 장차 어떻게 응할 것인지 다 여기서 예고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책의 저자인 누가가 어쩌면 이렇게 소상하게 이런 얘기를 다 쓰고 있을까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진짜 볼 수 없는 이런 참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상세한 이야기들이 비하인드 스토리죠. 이런 것들은요. 이게 딱 있을까요? 저는요, 제가 앞선 말씀에서도 한번 얘기했습니다마는 누가는요, 이 복음서를 쓰기 위해서 현장을 샅샅이 정말 정말 기다시피 그는 철저하게 검증하고 조사, 그는 검색하면서 이것을 쓴 겁니다. 그 당시에 AD 60년, 62년 사이니까요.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살아있는 거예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산모 정결 예식을 올라갔을 때 되어진 일도 분명히 마리아는 누가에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죠.
결국 이 복음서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각하에게 보내는 하나의 책으로 나왔지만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 책을 통해서 오고 오는 모든 시대의 하나님 백성들에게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관련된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까지도 다 들춰냄으로써 우리가 받은 복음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지금 말씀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요, 성령의 감동으로 움직이는 때마침의 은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 보게 되면요, 정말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두 사람을 만나요. 한 사람은 먼저 언급된 시므온이라고 하는 노인이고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여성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로 소개된 안나라는 여선지입니다. 이 여선지는요, 아까 우리가 읽어봤지만요, 25절에 나온 2장 36절에 나오죠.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년간만 남편과 살다가 과부가 되어서 84세가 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생애 대부분을 외롭게 산 것이죠. 근데 이 여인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정말 성령의 감동 가운데 이 아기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아까 시므온도 성령의 감동 가운데 아기 예수를 만나잖아요. 지금 이 안나도 그렇게 만나는 거예요. 때마침의 은혜예요. 때마침의 은혜. 정말 우리가 누가 뭐 알려주거나 시킨 것도 없이 이처럼 마리아 요셉 부부가 이 안고 온 아기 예수를 얼른 알아보고 이렇게 위로를 받게 되는 그 이야기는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때마침, 영어로 말하면 at that very moment. <laughs> 제가 발음이 별로 안 좋지만 정말 극적인 만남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이런 일을 그냥 우연이라고 하죠. 우연. 우연히 그렇게 만나졌어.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게 되면요, 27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나는 것도 성령의 감동으로라고 되어 있고요. 또 36절에 안나라고 하는 이 여선지도 때마침, 방금 제가 영어로 말했던 것처럼 at that very moment, 그때 이렇게 만나죠. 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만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절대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성령의 감동이며 하나님의 성령께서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도 이처럼 시므온처럼 안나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움직여지는 때마침의 은혜가 있다. 분명히 이것이 있다.
이것이 어떤 사람들의 젊은이들의 결혼에서도 <laughs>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이런 것을 우리가 보통 섭리적인 만남이라 하지요. 우리가 우연히 만난 것 같은데 사실은 주의 성령께서 배후에서 조종하셔서 만나게 되는 이런 일들, 우리가 이것을 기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접하면서 주님 저에게도 주의 영으로 인도받는 때마침의 은혜가 아름다운 만남들이 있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만 더 우리가 생각합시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전체 제목으로 정한 건데요. 시므온과 안나의 영성으로 살아가기라는 주제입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때마침의 은혜가 임하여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되는 시므온과 안나. 이 두 사람에게 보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뭡니까? 그들은 노년에 이르러서도 인생의 허망한 욕구를 따라 살지 않고요, 성령의 위로와 인도를 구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순결한 모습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성령님과 밀접하게 친밀하게 동행하며 살았는지요. 그들은 성령의 지시까지 인지하고 따르는 영성에 자신들을 세우고 있는 모습을 오늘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나도 이러한 시므온과 안나의 영성에 내 자신을 세우고 싶은 것입니다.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한 만큼 성령님께 밀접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아주 민감하게 따르는 신앙과 삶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사람은 왠지 모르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속세의 때가 많이 껴서 그런지 모르지만 죄에 대해서 담대해지고 추하게 늙어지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이 두 사람을 보면서 주님께서 나에게도 이처럼 살아갈 은혜를 주시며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경건에 청렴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성령 충만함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마음 깊이 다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모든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 전체를 아우르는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나에게 찾아오는 노년의 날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시므온처럼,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랬던 안나 선지처럼 나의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주옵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며 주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되, 특별히 내가 태어나고 자란 우리 조국 이 땅에 민족 통합이 이루어지며 분단의 장벽이 무너지고 더 이상 북한의 문제로 이 땅에 발생되는 모든 분열과 다툼들이 사라지고 평화 통일로 가는 길이 열려지게 하시며 그날이 오게 되기를 날마다 기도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렀던 시므온과 청상과부의 외로움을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는 신앙과 기도로 이겨낸 안나의 영성이 내 노년의 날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젊은 날의 모든 화려함을 잃어버리고 비록 몸은 노쇠해 갈지라도 노년의 때를 거룩한 영성으로 빛나게 하는 신앙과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은혜가 오늘 함께 말씀을 시청하고 함께 기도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복된 주일 보내세요.